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게 시너지 추출서, 진삼보 접어가지고 이게 시세가 얼마인지, 이게 필요가 있는 템인지, 이게 필요가 없는 템인지 잘, 잘, 다 잘 모르겠는데, 본징이? 본징이라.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용사냥꾼 판테온 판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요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믹스마스터인데요. 예전에 제가 이거를 하면서 백칠십까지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리뷰 해볼까 합니다. 자, 그때 던전이 어디였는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지금 그때 뭐 그 뭐냐 가루곤킹이 아니라 커터맨피스 그 전에 뭐 좋은 거 썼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다 팔게 되고 지금 딱 이것만 남았거든요. 다 팔고 나서 지금 유튜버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리뷰를 해야 되니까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게 시너지 추출서, 진삼보 접어가지고 이게 시세가 얼마인지, 이게 필요가 있는 템인지, 이게 필요가 없는 템인지 잘, 잘, 다 잘 모르겠는데, 본징이? 본징이라 본징이, 위스프, 본징이 하나도 없네? 본 여기 하나 있고. 야, 이거 괜찮, 이거, 이게 지금 얼마, 얼마 하는 것 같긴 한데, 요것도 있고, 십사 주년 히어로 경험치 칠 배, 아이템 아홉 배, 코어 드롭 열 배, 이동속도 두 배, 열여덟 개 있고, 무슨 킹펄인가? 뭐 또 비싼 것도 있었긴 한 것 같은데, 암튼 서프, 아무튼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꼈을 때 빛이 나거든요. 기화장군. 빛나는 거는 제가 시너지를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공격력 이십이 적용이 된다는 뜻이죠. 그렇게 되면 얘 지금 천구백이십삼이던 게 신발을 빼버리면 천구백일. 참고로 세트가 열, 열, 둘, 삼, 사, 열 개인데 열 개를 다 맞춰버리면 엄청 세지겠죠. 후원은 날치자를 빼고 뭐 트라인 뉴민트만, 야, 이거 뭐냐 이거.
이거는 필요 없는 거 아닌가? 얘도 백육십이, 백팔십칠까지네. 얘도 한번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여차여차 하다가 푸르마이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야, 이거 진짜 너무 오래돼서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는데, 그 던전, 던전도 있던데 던전 어떻게 들어가는지 까먹었네. 여러분들이 좀 저에게 저 복귀 유저니까 좀 알려주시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 뉴야야인가? 향항 족밥이고요. 유구쿠마 족밥이었고요. 족밥. 뭐야 이 새끼. 별거 없고요. 그러니까 왜 위에도 있던데, 여러분들이 좀 뉴비 유저를 좀 도와주시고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해드리 하면은 이제 좀 복귀 유저들이 좀 많아지겠죠. 댓글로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도 별거 없고요. 반짝이, 반짝이도 별거 없고요. 나무 믿겼는데? 돈 제가 시세도 잘 모르고 그러는데 지금 돈 될 만한 게 지금 보면 아누비스 소울, 프랑스 하피 변신 갑옷, 골든 변신 갑옷, 그리고 뭐 히어로 경험치 일곱 배, 아이템 들어 구보 아홉 배, 코어 들어가면 열 배, 펜치 이동속도 열, 저렇게 막, 오. 유튜버인데. 하이, 저 유튜버 복귀유저입니다. 뭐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한템. 한템입니다. 지금 첫 영상을 녹화 중이라 영상 보기 복귀했다고. 아, 그거 얼마예요? 아, 제가 그럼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신 거셈. 현금?
이런 사람들은 어, 뭐야, 리턴. 아, 죄송. 마을 복귀가 그게 있는데 그 캐시템이네요. 돌아가세요. 아잉. 여기로 가셔서 일로 오셈. 그러면 일로 와봐. 그대로 내려가시면 돼요. 가봐. 야, 근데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여기 좀 센 애들 꽤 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독수리. 이 새끼. 여기도 내가 알기로는 야, 되게 약하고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데. 옛날에 어떤 분이 딱 랭킹 일 위 찍어가지고 그 발록 있지 않습니까? 발록 받고 나서 내가 그 발록을 사십만 원 주고 샀었거든요. 진짜 옛날인데 발록 딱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어마어마했죠. 제가 그리고 가루곤 변신갑옷 최초로 또 제가 가져봤고 아주 옛날에 하, 그때 유튜버 했으면 난리 났었을 텐데 지금은 뭐 아쉽습니다. 흔적이라도 남아있으면 표정 접고 여기서 코 나오면 코 가져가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사냥은 진짜 너무 재미없어서 무리인 것 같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셔야 저희들이 복귀하면서 이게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따라갈 정도로의 이제 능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자주자주 도와주시고 댓글로 관심 좀 가져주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도 유저로서 하나씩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너지 추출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진짜 오늘이 복귀 하루차입니다. 진짜 너무 오래돼서 안 한 지 몇 개월 더 지났는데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용사냥꾼 판테온 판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